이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참 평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읽겠는데요. 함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네. 참 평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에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인사 먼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샬롬, 우리 함께 인사 나눌까요? 우리 샬롬, 네, 샬롬, 우리 네, 우리 특별히 샬롬, 우리 히브리어를 여러분 샬롬 정도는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신학교 때 배우고 다 까먹었는데요. 우리 샬롬, 원래 이렇게 샬람이라는 단어에서 유래했는데요. 샬롬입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또 우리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다음 컷. 우리 어, 샬롬, 우리 밀알에서도 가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는데 어, 샬롬입니다. 샬롬. 네. 어, 샬롬이라는 이 단어는요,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다음 거 보시면 완전함 또는 온전함, 또 안전하다라는 그런 표현도 있고요. 또 번영하는 그런 표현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떤 것들이 하모니가 이루어서 잘 이루었을 때, 조화되었을 때 이런 샬롬이라는 단어도 쓰고요. 또 복지적인 그런 어, 단어도 쓰이고요. 관계에 있어서 화목할 때 또 이런 샬롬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어, 어떤 것이 결핍 없이 완전하고 부족함이 없는 상태를 일컬어 어, 샬롬이라고 이해합니다. 어, 건축 현장에서 건축이 완성되어서 온전해졌을 때 샬롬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어, 우리 잃어버린 동전의 비유에 나온 것처럼 여러분 열 개가 완전한데 하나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샬롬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잃어버린 것을 찾았을 때 열 개가 온전히 완성되었을 때 또 이렇게 샬롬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관계적인 화목에 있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속에서 또는 국가 간의 관계에서 조화와 화목을 이루었을 때 샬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민수기서 육 장 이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네.
단순히 분쟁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바르게 또 사람들과의 관계도 깨어짐이 없는 상태를 샬롬이라고 표현합니다. 평강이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평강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물질적, 사회적 안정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 말씀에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금요 기도회 때마다 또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마다 미국과 한국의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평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전쟁이 그치기를 기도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도시의 안정과 번영을 위해서 주민의 형통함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이 평안을 또 샬롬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라와 또 국가의 위정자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도 또 평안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전쟁이 그치기를 위해서 계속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대한민국은 전쟁이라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전쟁이 주는 상처와 또 불안과 여러 가지 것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의 평안을 위해서도 나라의 평안을 위해서도 전쟁에 그치기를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샬롬은 인간이 만들어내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 여겨졌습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평강의 왕으로 우리에게 오실 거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메시아와 밀접하게 관련된 단어가 이 샬롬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이 줄 수 없는 이 평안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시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러 가지 고민과 또 문제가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생각은 평안입니다. 평안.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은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여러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생각, 특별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재앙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평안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샬롬이라는 것은요, 어, 갈등 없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질서와 조화와 회복된 상태를 이야, 가리켜서 샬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과의 화목, 사람 간의 관계의 회복, 삶의 영역에서 번영과 안정과 내면의 안정감, 이와 같은 것들을 다 포괄하는 단어가 샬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샬롬이라는 단어는요, 우리나라 말에도 너무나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말 우리 여러분 어떻게 인사하죠? 안녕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하죠. 우리 안녕이라는 단어를 한번 볼까요? 안녕. 어, 한문으로 편안할 안, 편안할 영자입니다, 여러분. 안자는요, 몸과 마음이 편안하다라는 뜻이고요. 영자는 조용하고 안정되어 있으며 다툼이나 불안이 없을 때 이 영자를 씁니다. 그래서 안녕이라는 것은 마음과 삶이 평안하고 아무 탈이 없는 상태를 가리켜 안녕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예전에 여러분에게 우리 sign language 수어를 가르쳐 준 적이 있을 텐데요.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라는 단어는 한번 기억하시면 따라해 보시고요. 왼쪽 팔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sign language로 안녕하세요 라는 단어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잘, 잘 계셨습니까 라는 뜻이 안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국말로 인사할 때 이 안녕은요, 일상적으로 인사말로 쓰이지만 상황에 따라서 의미가 참 많습니다. 만날 때 안녕하세요, 당신은 평안하신가요? 잘 지내시나요? 라는 의미로 안녕하세요 라고 표현합니다. 헤어질 때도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또 안녕히 계세요. 떠나는 사람과 남은 사람의 평안과 안전을 기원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또 그냥 친한 친구끼리 만났을 때 안녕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이라는 그 인사에는 단순한 인사의 의미가 넘어서 아주 정말 샬롬이라는 그런 의미가 이 안녕이라는 단어에도 포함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이 평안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깊은 배려와 평화의 소망이 담긴 단어가 이 안녕입니다. 사실 예전에 한국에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라는 것은 밤새 동안 많은 일들이 있어서 세상을 떠나는 분도 있고, 아니면은 정말 뭐, 뭐 호랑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을 침범을 당해서 다친 경우도 있고, 그래서 항상 안녕을 묻는 것을 우리가 보게, 보게 됨을 봅니다. 그래서 이 안녕이라는 단어는요, 성경의 구약시대에 샬롬이라는 단어와 정서적으로 참 유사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일상 속에서 평화와 온전함을 서로 주고받는 그런 아름다운 인사 표현인 것 같습니다.
샬롬, 안녕. 자, 그렇다면 우리 신약시대에 우리 헬라어는요, 어, 히브리어는 샬롬이지만 헬라어는 우리가 에이레네라는 표현을 씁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에이레네. 이 에이레네는 그냥 이 평화, 피스라는 그런 표현인데요. 이게 구약시대의 샬롬과 의미를 같이 하는 그런 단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순한 갈등 없음을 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오는 온전한 평안, 화해, 질서, 구원 안에 있는 안정감, 이 단어가 에이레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도 동일합니다. 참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예수님의 그 평안이 이 에이레네입니다. 이 에이레네는 하나님과의 화목을 일차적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죄로 깨어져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가 회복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었을 때 이 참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감정 상태가 아니라 구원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일 절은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을 이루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깨졌던 것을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 되게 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려움이나 불안이 아니라 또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참 평안을 십자가로 말미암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평안은 내면의 평안으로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세상이 주는 것과 차원이 다른 평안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한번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두려움이나 불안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을 맛본다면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마음의 안정과 신뢰에서 오는 평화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 평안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서로 용납하고 사랑하며 사는 관계, 관계적 평화도 에이레네, 참 평안이라고 이야기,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분열과 다툼이 아닌 성령 안에서 하나됨과 화목을 의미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말씀을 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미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됨을 가꾸지 않고 또 힘써 지키지 않으면 이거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뭐 하우스에 있으면 잔디 관리해야 되잖아요. 며칠만 있으면 잔디가 정말 자라서 정기적으로 관리를 해주고 가꾸어 줘야만이 우리가 아름답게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힘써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힘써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고요, 서로를 나보다 낮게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면서 교회 공동체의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잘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레네는 종말론적 평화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땅은 이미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구원을 맛보게 하셨지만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불안과 불평과 염려와 정말 참 평안이 아닌 것들이 우리에게 여전히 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정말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재림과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 안에서 완전하게 주어질 종말론적 평화가 하늘나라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걸 기대하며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비록 이 땅이 불완전할지라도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모든 혼란이 사라지고 온전한 회복과 안식이 있는 그 상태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 함께 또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 평강이 에이레네, 이 샬롬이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에이레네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평화이고 또 죄에서 자유한 구원의 확신과 세상 속에서 누릴 수 있는 마음의 안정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조화로운 삶과 그리고 장차 완전하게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와 평화를 모두 포함하는 단어가 이 에이레네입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Memorial Day입니다. 내일이겠죠, 여러분. 여러분, 미국 뭐 성조기를 보면 별의 개수가 계속 바뀌면서 미국의 역사도 기억할 수 있고요. 정말 미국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희생한 분들을, 전쟁의 희생자들을 기억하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도 전쟁은 계속되고 있는 현실을 바라봅니다. 평화가 우리 가운데 넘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게 됩니다. 지금도 전쟁이 그치지 않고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또 이스라엘과 하마스, 가자지구, 정말 한국도 여전히 거기에 자유로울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남한과 북한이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전쟁이 그치지 않는 그런 상태임을 보게 됩니다. 미국 또한 군사적 개입과 그 여파 속에서 자유를 지키려는 희생을 여전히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세상이 말하는 평화는 잠시의 고요일 뿐 진정한 평화가 아닌 것 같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사람의 힘이나 정치로 완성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전쟁이 그치기를 위해서 노력하지만 여전히 세상은 전쟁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역사를 바라볼 때 우리는 정말 세상의 평화를 온전한 완전한 평안을 주시는 분은 사람이나 어떤 국가나 정치가 할 수 없음을 깨닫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는 참 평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입니까? 예수님이 주시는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라고 오늘 본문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평화는 문제가 없을 때 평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주님의 평화는 문제 가운데서도 누리는 평안이 참 평안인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순교자들 역시 핍박 가운데 평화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많은 문제들과 또 고민들과 또 정말 불안이 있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을 우리가 온전히 누릴 때 그 모든 문제를 넘어서는 주님의 참 평안을 맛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평화는 십자가와의 화평입니다. 평화입니다. 우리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의 평화는 죄와 사망, 사탄과의 전쟁 속에서 이루어진 승리의 평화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평화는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면서 비롯되어야 됩니다.
Memorial Day에 나라를 위한 희생을 기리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희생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늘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일 주일이 바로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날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말씀 속에서 큐티를 통해서 기억하는 삶이 성도들의 온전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더 나아가 평화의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참 평안을 우리에게 주셨는데요. 더 나아가 우리를 향하여서 세상에 나아가 화평케 하는 자가 되라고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또 뭐 캠퍼스에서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참 평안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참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께서 오늘을 살아가는, 정말 전쟁이 그쳐지지 않고 문제가 있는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 가운데서 평화를 만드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진정한 평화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세상은 흔들리고 전쟁은 계속되지만 예수님의 평화는 영원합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의 평안을 간직하고 있다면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하늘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참 평안을 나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세상에 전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고 세상 속에 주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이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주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는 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로 하여금 온전케 하시고 거룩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참 평안을 받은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그 평안을 만끽하시고 또 나눠주는 데 부족함이 없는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